여러분 안녕하세요. 참쉬운뜨개입니다. 오늘은 어, 신생아 모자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태교나 할머니들이 또 손자를 위해서 뜰 수 있는 그런 모자인데요. 굉장히 쉽고 빠르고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따라 하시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은 이 잎사귀를 룸으로 뜬 거예요. 자, 손뜨개가 아닌 다 룸으로 떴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이것저것 많이 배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자, 룸은 이렇게 신생아용 사이즈가 있어요. 이렇게 핀을 굳이 세면은 서른한 핀짜리고요. 자, 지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름을 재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네, 어, 요런 룸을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가위, 또 돗바는 후크, 실 색깔은 이렇게 꼭지를 뜰 수 있는 밤, 진한 밤색하고요. 또 잎사귀 초록색, 그리고 수면사, 저는 주황색을 사용했는데요. 뭐 빨간색을 하셔도 되고 저는 있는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항상 이 중심코에 실을 풀리지 않도록 이렇게 감아주세요. 자, 그리고 중심코에서 오른쪽 핀이 첫 번째 코가 되는 거고요. 실을 핀 뒤에 놔주시고요. 감으면서 옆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감으면서 옆으로요. 이렇게 항상 실이 핀 뒤에 있어야 됩니다. 앞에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뒤에 있으면서 시계 방향으로 쭉 가져, 가주시는 거예요. 자, 이 수면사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장점은 실수를 해도 티가 안 난다는 건데 실수를 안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뒤에서 이 왼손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하시면 이 실이 이탈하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 또 다시 시작을 해서 다 두 개의 핀을 만드, 어, 핀을 걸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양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 이렇게 하면 훨씬 빨라요. 자, 그리고 너무 잡아당기면서 빡빡하게 감지 마세요. 그러면 넘길 때 힘이 듭니다.
자, 실은 수면사를 사용하셔도 되고 굳이 수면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울실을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신생아는 이제 보들보들한 게 어울릴 것 같아서 저는 이걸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다 됐죠? 그리고 여기 왼쪽 코가 마지막 코예요. 그러면 얘부터 밑에 있는 코로 이렇게 들어서 뒤로 넘겨주시면 이 손을 놔도 풀리지가 않아요. 이 넘기는 데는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자, 이거를 뭐 실을 빨간색으로 하시면 사과 모자라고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자, 실이 지금 중심코에서 왼쪽에가 있죠. 자, 여기서부터 감지 마시고요. 항상 중심코에서 오른쪽 핀부터 첫 번째 핀이 되는 거예요. 코가. 자, 얘는 별다른 스킬은 없어요. 이렇게 감고 넘기고 감고 넘기고를 반복을 하시면 돼요. 지금 그런데 이제 신생아 사이즈라서 이 룸을 사용을 했는데 이게 몇 단을 떠야 되는지 사실은 안쪽에서 이렇게 단을 세면서 해야 되는데요. 얘는 수면사다 보니까 보이지가 않아요, 단이. 그래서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센티미터로 한 십오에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밑에, 어, 말리는 부분, 어, 말리는 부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더 길게 뜨시면 돼요. 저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떠볼게요. 자, 이거는 굉장히 쉽죠? 이미 이렇게 모자 뜨는 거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단순한 그냥 모자가 아니고 저는 그 ip사귀를 달아서 조금 더 깜찍하게 만들고 싶어서 지금 뜨고 있습니다. 자, 다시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이 마지막 핀에 걸려 있, 있는데 이 첫 번째 핀부터 감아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감지 마세요. 첫 번째부터 감아서 여기서 끝나야 됩니다. 실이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넘기는 데는 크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자, 넘겨주시고요. 이 중심코는 그냥 한 두세 단 정도 뜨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풀어서 실을 뒤쪽으로, 자, 잡, 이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하시면 더 빨라요. 자, 이거를 이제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길이 재는 방법은 단수로 사용, 다른 일반 실로 하면 단수로 세시면 되지만 얘는 단수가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 안쪽에서, 이 안쪽에서 이렇게 재시면 돼요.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고요. 자, 안에서 이렇게 줄 자를 이렇게 재서 이렇게 재봤더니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딱 정확지 않아도 돼요. 자, 대충 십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뜨시면 되고, 자, 이제 줄을 잘라 보겠습니다. 마무리 이렇게 감아서 한 바퀴 정도 되는 길이를 자르고 바늘에 눌러서 자, 실이 달려있는 다음 거부터 바늘을 놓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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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빼는 게 의외로 재밌어요. 자, 이 룸니팅의 장점은 이 핀의 간격이 일정하기 때문에 균일하게 조직이 나온다는 거죠. 자, 점점 오그라들고 있죠. 자, 이렇게 그냥 걸쳐서 한꺼번에 빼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하나하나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쏙 잡아 당겨 보겠습니다. 이 수면사는 이 안에 이렇게 끈이 들어가 있는 실이 많기 때문에 너무 꽉 잡아 당기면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살살 잡아당겨 주시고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안쪽으로 실을 집어넣어서 안쪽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실을 옆에 코를 살짝 떠서 이 고리가 되면 여기 다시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매듭이 져져서 풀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옆에 한 번, 두 번 정도 통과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처음에 했던 이 실도 깔끔하게 해줄게요. 항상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도 안쪽으로 해서 마, 마무리 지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 실 자체 특성상 이렇게 일반 울실보다 잘 말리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말리, 굳이 뭐 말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이렇게 포근포근 예쁜, 예쁜 모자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여기에 꼭지와 이파리, 잎, 잎사귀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꼭지 뜰 때는 이 두 핀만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중심핀에 실이 풀리지 않게, 자, 핀 뒤에 실을 놓고요. 감고 감고 다시 감고 감고, 자, 넘기고, 자, 두 핀 가지고만 할 거예요. 자, 그 옆에 핀에 감고 감고, 항상 핀 뒤에 실이 있어야 됩니다. 감고 감고. 아, 전에 이렇게 끈 뜨는 방법, 그 방법하고 좀 비슷해요. 자, 꼭지는 뭐 그리, 그리 길지 않아도 되니까 한 다섯 단 정도? 다섯, 여섯 단? 그 정도만 뜨시면 돼요. 자, 이거 풀어버리시고요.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서 얘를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렇게 쉽게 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실이 자, 이쪽에 있어요. 그러면 오른쪽 거 한번 넣고 또 왼쪽 거 한번 넣어서 쏙, 얘도 쏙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이로 들어가서 음, 갑자기 해주시고 한 두 번만 이렇게 안쪽으로 해주셔서 이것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놔둘게요. 잎사귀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파리를 표현하기가 룸으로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부터 잘 보시면 아, 룸으로도 잎, 잎사귀를 뜰 수 있구나, 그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중심코에 실이 풀리지 않도록 한 얘는 한 네 번 정도 감아주세요. 네다섯 번. 그리고 이 네 핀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핀 뒤에 실을 놓고 지그재그로 가주세요. 자, 지그재그로. 다시 왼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왔어요. 자, 이번에는 실을 감지 않아요. 감지 않고 이렇게만 걸칠 거예요. 자, 실을 예전에는 이렇게 감았잖아요. 감지 않습니다. 실을 반만 걸치세요. 그리고 얘는 하나하나씩 넘겨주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요령껏 하시려면 이 왼손으로 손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넘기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다시 갈 거예요. 자, 자, 양손을 이용하시면 자, 이 두 개 중지하고 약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잎사귀의 크기를 뭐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잎사귀를 길게 뜨시면 되고, 나는 짧은 게 좋다 그러면 짧게 뜨시면 되는데, 저는 한 여덟 번 정도 떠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풀어버리세요. 뒤로 놓으시고, 자, 첫 번째 핀은 이렇게 하지 않고요. 항상 두 번째 핀부터 하고 걸치고 넘기고 걸치고 넘기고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벌써 이렇게 떠졌고, 이거는 정해진 뭐 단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뜨시면 돼요. 얘는 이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가로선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개 좀 짧은 것 같아요. 열한 번 뜰게요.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잡아 당겨주세요. 그리고 자, 이만큼 자르시고요. 이것 또한 족바늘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자, 잘 보세요. 자, 실이 여기 오른쪽, 왼쪽 핀에 있죠? 자, 오른쪽 핀부터 넣어줄 거예요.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아니에요. 오른쪽 핀, 제일 오른쪽 핀에 있는 걸 이렇게 넣어서 빼주고, 넣어서 빼주고. 자, 보시면 이것 또한 오므라들죠. 자, 이렇게 ip사귀가 됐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얘도 얘가 윗부분이 될 거거든요. 이렇게 뾰족, 더 뾰족한 부분이. 그래서 뒤로 이렇게 넣어서 또한 감춰주세요. 안쪽으로. 아주 쉽게 ip사귀를 뜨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떴던 우리 꼭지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그러면 얘도 이게 안쪽이 될 거고, 이게 얘가 겉에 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얘로 한번 꼬매줄게요. 두 개를. 이거는 잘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또 모자에 이걸 또 달아줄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뜬 모자에 달아줄 건데, 얘네 둘은 이제 한 번만 묶어줄게요. 묶어주고, 네. 이 갈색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중심을 잘 보시고, 이 잎사귀는 이렇게 좀 늘려주시면 늘어나요. 얘가 이렇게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중심에다가 이렇게 실을 넣어서, 자, 요것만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빼서 꼬매는 거예요. 제가 바느질은 사실 잘 못해요. 네, 이제 바느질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훨씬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자, 안에서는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다 구멍이 좀 생기면 다 쏙 빼지 마시고 그 사이로 한번 통과하시면 이렇게 매듭이 져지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통과하시고 매듭을 또 져주시고, 그래서 옆에 코에다 이렇게 통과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선이 이렇게 생기면서 잎맥이 보여요. 자, 오늘은 어, 신생아 모자 한번 떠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